게임의 신세계 Y700 태블릿의 장단점 완벽 정리. 이 제품은 바로 애플 2024 아이패드 mini A17 Pro입니다. 이 모델은 21cm의 컴팩트한 화면 크기를 자랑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A17 Pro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작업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이나 이북 리더로 활용하기에 적합하며 애플 펜슬 사용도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만 돌비 애트모스는 지원하지 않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USB-C 포트를 통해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연결이 용이해졌습니다. 전반적으로 애플 2024 아이패드 mini A17 Pro는 이동성과 성능을 동시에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는 16GB의 넉넉한 램과 octa-core 프로세서를 탑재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8.8인치의 와이드 화면은 몰입감 있는 시청 경험을 제공하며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우수한 음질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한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최신 기술이 적용된 만큼 가성비 또한 만족스럽습니다. 전반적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매력적인 태블릿입니다.